우리 딸이 스마일 수술을 하고 싶어 했어요. 근데 스마일 수술을 못하고 지금 라섹을 진행할 겁니다. 근데 그 이유는 각막을 깎았을 때 남는 잔여 각막, 즉 안전한 최소의 각막 두께가 좀 모자랐습니다. 그래서 스마일 수술을 할 수 없었고요. 다행히도 저희가 보유한 멜구공 레이저로 라섹 수술은 가능한 눈이었기 때문에 라섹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.
빼셔 깜빡깜빡 해주시고.
정면 보세요, 딸. 자.
아니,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대충 하는 것 같아?
잘한 거 맞아? 어, 잘한 거 맞아?
<laughs> 어, 잘한 거 맞아. 마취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. 아빠가 안 아프게 할게. 음.
근데 스마일라식을 하고 싶은데 그거는 왜 안 돼?
음. 스마일을 우리가 하려고 준비했잖아, 예진아. 근데 안타깝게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어, 싼 거 할 거예요.
그냥 싼 거 해주는 거 아니지?
스마일 수술 비싸니까. 그래서 안타깝게도 스마일 수술은 안 되고 라섹 수술할 겁니다. 음, 걱정하지 마. 최대한 안 아프게 할게. 아빠 믿어.
못 믿겠어.
<laughs> 못 믿겠어? 어.
아, 긴장돼요. 아플까봐 <laughs> 그렇고 아빠가 수, 너무 그 전에 검사를 대충 해주시는 것 같아서 <laughs> 잘할 수 있을지 의심됩니다.
그냥 안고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네.
안녕하십니까.
자, 예진아 아주 잘했고 아프진 않아, 예진아?
음.
음, 네, 끝. 잘했어, 예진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
한 삼, 사십 분 정도 뻐근하실 수 있고요. 가셔가지고 얼른 주무시고 약은 잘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.
네.
어, 딸 좋아.
진료실 들어가실게요.
아이고, 보기, 보기 힘든 얼굴 보네. 네. 자, 수술한 지 한 달 됐습니다. 어떻게 잘 보여?
잘 안 보이는 것 같아.
잘 안 보이는 것 같아.
<laughs> 잘못된 것 같아.
잘못한 것 같아.
어.
이거는?
이, 구.
이거는? 자, 잘 보네. 잘 됐구만. 예진아, 너 요즘에 핸드폰 많이 봤지?
할 게 없어서.
핸드폰 많이 봤지? 너 아, 벌써 좀 나빠지려고 그러잖아.
수능 끝났잖아.
한 달밖에 안 됐는데 너 너무 가깝게 보면 안 돼.
응.
만 원 내고 가.
너무 비싸.
이백
나 촬영료 줘, 촬영료.
오만 원만 깎아주세요.
출연료.
네. 음, 하고 얼마나 아팠어?
수술 끝나고 한 1시간 뒤부터 아팠고.
한 시간 뒤?
근데 원래 첫날은 많이 안 아프고 둘째 날부터 아프다고 했는데 둘째 날부터 안 아파서 휴대폰 받고
어. <laughs> 휴대폰도 계속 봤지?
어, 아이돌 봤어.
어. 엄마한테 얘기해서 휴대폰 아주 뺏으라 그럴 거야 아주.